여러분 저녁 다 뭐 먹었어? 아, 회사에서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곤방와. 잔업해가지고. 지금 퇴근하고 오신 거예요, 그러면? 미장님은? 고생하셨습니다, 오늘 하루도. 여기는 이제 곧 막 쏟아질 것 같은. 비 안 와요? 여기 곧 쏟아질 것 같아, 뭔가. 어, 거기 비 와? 예, 콘스타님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진해. 직장이 대구라서 대구로 이사 가셨나 보다. <laughs> 아, 불구덩이 앞에서 전부 치느라고 이마에 비가 내려? 아, 대학을 대구로 갔다가 거기서 눌렀군요. <laughs> 아, 오빠. 마사미. Thank you. 우리 뻥이 직업이 많지. 오! 열대우림 톱이다. 열대우림 톱이다. 올라갔다, 올라갔다, 올라갔다. <clears throat> 아, 자. 아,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음악을 틀면서 깨운 거군요. 욤욤이.
하세님,
아이님 안녕하세요. 여러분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.
잘 가요, 하세님.
더블 포인트.
이제 하세님 없으면 한국인 한 명, 파이리님. <laughs> 어떡해? 한국인 한 명 싫어, 파이리님.
Thank you, 파이.
피곤한 거 어떻게 알았니, 진짜. 웁스래. <laughs> 파이리님 방송할 때도 이랬어요? 케이로치, thank you. 뒷북 장난 아니고. Thank you, 틱톡. 아, 근데 파이리님 방송 킬 때는 어땠어요? 갑자기 궁금하네. 그때도 이렇게 많았어요? 외국 사람들?
Hi, 파오.
그러니까.
마이크, thank you. 억울하네, 억울해.
아니, 형님 고마워.
열 개, 장미 열 개만 더요.
고마워. 고마워. 아카시 고마워. 아카시 고마워.
Ready, ready, ready.
소포 은유님님이 하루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아직 아니야.
사토시 welcome welcome.
염려를 한번 데리고 가야겠다, 미용실.
미용실 나 진짜.
더블, 더블.
근데 나는 맨날 하는 머리가 똑같아가지고 그냥 tone down tone down하고 클리닉하기. 저거 내 목표인데 왜 옐리 언니가 받았어? 옐리 언니 빨리 춤추세요. 저거 내 목표란 말이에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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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저거 정글 정글.
열대 우리 이름도 모르면서 무슨 목표야. 어, 저기요, 이름부터 좀 외워오세요.
열대우림이나 정글이나.
아니, 그 정도 정성은 있어야지, 뭐야.
옐리 언니 빨리 춤추세요. 빨리 그거 받았으니까.